이천이십오 년 전재연 국회 정책 토론회, 전국에서 빗속을 뚫고 육백여 명의 센터장님들이 모였습니다.
마음고생하신 거 다 내놓고 가십시오. 네! 전재연 화이팅!
국회의원, 보건복지부, 공단 관계자도 관심을 가지고 참석한 가운데 장기요양제도 개선을 위해 전문가들과 우리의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우리는 전재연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장기요양수가 현실화 하라! 인건비 비율 적정화 하라! 강압적, 위법적 현지조사 개선하라! 인건비 비율 산출 근거 제시하라! 수가 모형 개선하라! 고맙습니다. 박수로 응답하겠습니다.
장기요양제도 발전을 위한 개선 방안 국회 정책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재연 회장 우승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지금 현실입니다. 여러분, 제가 장기요양을 대표하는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보람과 긍지를 안겨드리고 또 제대로 된 수가보험이 제대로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이 전재연 관련해가지고는 제가 예결특위 위원장으로서 어, 특별히 관심 가지고 지켜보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저를 찾아와 주십시오. 현안이 있으면. 그럼 제가 회장님과 머리 맞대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국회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도 토론회의 논의와 제안들을 정책에 반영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보다 따뜻하고 실질적인 장기요양 제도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저 역시 국회 안에서 장기 요양 제도와 노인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돌봄 종사자분들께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장기요양 제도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튼튼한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좋은 해법과 비전이 함께 모아지길 기대하겠습니다.
현장의 어려움을 덜고 제도가 한 단계 더 발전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 올라섰습니다. 울산지부장 우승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서울지부장 조재분입니다.
전재연 부회장 신은섭입니다.
경북지부 지부장 윤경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남지부장 김향임입니다. 반갑습니다.
강원지부장 박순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충북지부장 곽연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부산지부장 김웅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전북지부장 장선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처음으로 인천광역시 지부장을 맡은 황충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경기지부를 맡고 있는 이안내 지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대구에서 어, 칠십오 명 대구지부 지부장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분들이 잘 하시는지 감사하는 감사입니다. 예, 차성철입니다.
좌장 김복수, 발제자 좌세준, 발제자 이성은, 발제자 신일영, 토론자 조재분, 토론자 안미리, 토론자 심정원.
신속하게 대안을 찾고 앞으로 이 장기요양보험 제도가 지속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절대로 쫄지 마시고요. 기관에다가 환수를 하면 안 돼요. 불법 행위자에게 환수를 해야 돼요. 근데 지금 그 보건복지위원 위원님들한테 보내서 이렇게 꼭 하라, 이렇게 꼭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센터장님들 같은 경우 근무 시간은 사실상 저는 무한대라고 보여집니다. 이십사 시간 센터장의 열정페이에 대한 착취를 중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수가에 대한 개편은 반드시 적용되어져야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말도 안 된다는 거예요. 보건복지부 직원분한테 한번 숙제를 줘서 어, 일 년 동안 한번 시뮬레이션을 그려가지고 저희한테 조금 예시를 조금 어, 보여달라는.
현장의 사기를 크게 저하시키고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네. 높은 노동 강도에 비해 보상은 매우 부족한 구조가 고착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대기라는 게 휴가를 쓰고 왔는데 지금 제 핸드폰이 계속 울려요. 검토위원회, 실무협의체와 대화 채널 마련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 답정 뭐죠? <laughs>
그보다 더 감사하면서 우리 원장님들 목적지가 무사히 무사히 잘 가시도록 저는 열심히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한 어르신을 잘 섬기는 것이 건강한 대한민국을 만든다는 사명감과 보람을 가지고 동참합니다. 전재연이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우리는 전재연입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